네, 지창욱 씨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봐주시고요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첫 주연 영화로 조작된 도시를 선택한 지창욱 씨, 정말 다양한 매력을 가진 지창욱 씨가 이번엔 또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무대 아래쪽을 좀 봐주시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조, 조작된 도시에서 권유 역할을 맡은 지창욱입니다. 네, 권유라는 인물은요, 어, 삼 분 십육 초 만에 네, 살인자가 되어서 살인자라는 누명을 쓰고 어, 이제 교도소로 들어가는 네, 역할인데요.
첫 스크린 주연작입니다.
네.
예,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조작된 도시를 선택한 이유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.
어, 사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 당시에. 네, 뭐 지금 물론 사실은 아주 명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제가 글을 처음에 읽고요.
시나리오를 예.
네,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안 되겠다, 감독님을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보면 네, 좀 생각 네, 명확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감독님을 만나서 얘기를 해봤는데 어, 설득당했어요.
명확해지지 않을까. 예.
<laughs> 네, 그래서 아, 해야겠다.
아, 만나자마자
네, 확신을 갖고 네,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저희는 예고편만 보고도 이걸 지창욱 씨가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멋진 액션과 연기를 보여주셨거든요.
네, 네.
예, 마음에 드십니까? 만족하십니까?
어, 솔직히 말하면 아직 저도 영화를 보지 못해서 네, 그 장면들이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요.
음.
어, 사실 액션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훈련을 받았어요. 한여름에. 그래서 너무나도 힘들었지만 뭐, 어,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했던 기억이 있, 있어요. 네.